자, 얘들아. 25번은 좀 쉬운 문제지. 일단 요거 y는 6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x 더하기 k지. 근데 여기 2분의 파이면은 뭘로 바뀐다고 했지? 서연아? 사인. 근데 여기 2사분면이니까 뭘로 바뀌어야 돼? 마이너스 사인. 그래서 마이너스 6 사인 x 더하기 k지. 근데 얘가 이 그래프가 여기 지난대. 지나는 점 갖다 뭐해?
A.
A. 요거 x, 요거 y. 그래서 여기 9는 마이너스 6 사인 6분의 5파이 플러스 k. 6분의 5파이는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거꾸로 가는 거니까 이사분면각이지. 사인 양수지. 몇 도로 계산하는 거야? 6분의 파이로 계산해야 되지? 사인 6분의 파이 얼마야? 사인 30도. 사인 30도 얼마?
2분의 1.
2분의 1. 그래서 9는 마이너스 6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k니까 요거 마삼 넘어가니까 k가 얼마? 12. 그래서 정답은 12가 된다. 쉽지? 얘는 쉽지?